옆에 보시면은 세 개를 풀 수 있는 나사 구멍이 있어요. 화면을 보시면은 오른쪽 그 초록색 거 이거를 사용하실 건데 아직 뭐 따로 연결됨이 뜨는 게 없잖아요. 이제 조종기를 딱 땅바닥에 이렇게 내려주시고 배터리를 연결합니다. 딸깍 소리가 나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기체의 전원을 켜주셔야 되잖아요. 이것도 동일하게 한번 짧게 한번 길게 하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전원이 들어오게 돼요.
네.
조종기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여기에 보시면은 AT 모드가 있고 GPS, GPS 이렇게 모드가 되어 있어요. 자동 방제를 했을 때 얘가 순간적으로 내 멈춰야 된다 라고 했을 때는 비상 상태에서 AT 모드를 변경하셔서 가지고 끌고 오시면 됩니다. 항상 우리가 근데 표준적으로 사용하시는 거는 GPS 모드 기반으로 하실 건데 시동을 걸 때만 AT에서 시동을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 날리시기 전에 GPS로 바로 변경해 주시고, 네, 그렇게 해서 날릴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펌프 off가 있고 펌프 on이 있어요. 근데 이게 3단 toggle이에요.
네.
끝까지 올리셔야 on입니다.
네.
중간에는 안 되는 거, 공란이고.
네.
그 다음에 회전판이라고 있어요. 이게 원심 노즐이 달려있기 때문에 원심 노즐 자체는 물을 뿌리게 되면은 그 물을 회전판으로 쪼개가지고 잘게 미리짝처럼 분사를 하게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물을 뿌리시기 전에는 항상 회전판을 돌려주셔야 돼요. 약 타준 사람도 따로 있을 거고 뭐 배터리 갈아준 사람도 있을 거고 막 그럴 건데 항상 내 뒤에 있어요. 아니면 터 쪽에 있어요. 그렇게 하셔가지고 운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항상 역순이에요. 이 배터리를 먼저 끄고 그다음에 조종기를 끄는 겁니다.
네.
그 이유 항상 조종기는 내가 컨트롤을 할 수가 있어야 이 기체가 움직이면 컨트롤 해야 되잖아요. 켤 때 같은 경우에는 조종기를 먼저 켜놔야 얘가 연결돼도 바로 내가 작업할 수 있으니까 그런 순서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업을 하고 나면은 농약이 안 묻을 수는 없어요. 물티슈로 닦아도 좋으신데 그 동성 클리너 같은 게 있어요.
네. 싱크대나 뭐 가스레인지 닦는 거.
맞아요. 네. 그런 걸로 하면은 진짜 잘 지워져요. 귀찮으시더라도 내일 해야지 하면 내일은 더 힘들어져요, 지우는 게. 그러니까 그날 한번 그냥 수건으로 싹 닦아주시고 안 지워지는 건 그런 걸로 한번 닦아서 마무리 해주시고, 뭐 돌기 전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내가 보고 배워야죠. 리모컨 보고 내가 하나하나 눌러보고 어디 기능이 어떤 건가.
맞아요, 맞아요. 네, 들어가세요.